안녕하세요. 낭독으로 삶의 치유와 용기를 드리는 낭독하는 그녀 박영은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벌써 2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곁에 두고 읽는 니체라는 책을 읽어드리려고 해요. 홍익출판미디어그룹에서 출판된 책이고요. 사이토다카시 교수님께서 지으신 책이에요. 저는 힘들 때마다 니체를 읽곤 했는데요. 이 책은 좀 더 쉽게 니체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자기 삶에 박수를 쳐라 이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자기 삶에 박수를 쳐라. 나를 위해 박수를 친다는 것. 사람들은 부와 명예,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질투를 느낀다. 젊은 나이에 출세가도를 달리는 사람을 보면 괜히 불만을 쏟아내기도 한다. 저 친구는 왜 저렇게 운이 좋은 거야? 한참을 그렇게 투덜거리다 내가 타인의 성공을 쉽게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에 슬그머니 나 자신한테 실망하기도 한다. 물론 질투심을 긍정적인 감정으로 이끌어 성공을 위한 에너지로 활용하는 사람도 있지만 본래 질투심이란 초조함, 불평, 불만, 분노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촉발하는 일이 더 많은 법이다. 문제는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나 자신을 피곤하게 만들고 지나친 경우 대형 사고까지 치게 만든다는 사실이다. 나는 그런 감정에서 벗어나는 기술로 박수가 최고라고 생각한다. 두 손바닥을 마주쳐 크게 소리를 내는 행위 말이다. 박수에는 세 가지 효용이 있다. 첫째, 분위기를 띄운다. 박수라는 단순한 행위로 공기가 뜨거워지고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관계가 순식간에 가까워지게 된다.
둘째, 박수 받는 쪽의 기분이 좋아진다. 칭찬을 받은 사람은 자신감을 갖게 되고 칭찬해주는 사람에게 자연스레 호감을 느끼게 된다. 셋째, 이것이 최대의 효용인데 박수를 치면 분노나 질투의 진흙탕에서 탈출할 수 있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기획회의를 하는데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가 내 것보다 훨씬 훌륭하다고 치자. 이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솔직하게 칭찬하지 못하고 이런저런 구실을 붙여 다른 사람의 제안을 깎아내리기 십상이다. 아이디어는 좋은데 현실적으로 가능할지 모르겠네. 말은 쉽지만 성사시키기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칭찬인지 비판인지 모를 발언을 하며 기본적으로는 찬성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동의하지 않는다는 속내를 드러내는 경우를 흔히 본다. 한참 어린 풋내기 사원이 우수한 아이디어라도 내놓으면 상황은 더욱 냉랭하게 얼어붙는다. 이런 때 먼저 박수를 치면서 아주 괜찮은 생각이네. 좋아, 자네 말대로 하면 잘 될 것 같아. 하면서 긍정의 반응으로 시작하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진다. 당신이 그렇게 말했다면 그것은 헐뜯고 비판하고 비웃는 일반적인 인간의 모습에서 탈피했기 때문에 그만큼 초인에 가까워졌다고 할 수 있다. 나는 여러 강연들을 통해 박수의 중요성을 강조해왔고 여러 해 전에 출간한 회의혁명이라는 책에서도 이를 자세히 다룬 바 있다. 박수의 중요성을 공감하는 사람들도 실제 회의 도중이나 끝자락에 박수를 치는 일에 인색한 경우가 많은데 이는 영업회의든 전략회의든 근엄해야 한다는 선입관 때문이다. 내 생각은 다르다. 지나치게 진지하고 엄숙한 분위기는 공기를 무겁게 하여 오히려 사람들의 머리를 짓누르고 결과적으로 신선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것을 막는다. 반면에 의식적으로라도 박수치는 습관을 들이면 아주 간단히 부정적인 생각의 늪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분위기도 활기차게 할 수 있다. 박수를 치는 행위가 우리 모두 하나라는 동료의식을 이끌어내 더 나은 결론을 도출하도록 만든다면 그것에 인색할 이유가 전혀 없다.
니체는 575개의 짧은 글로 이루어져 있는 책 아침놀에서 이렇게 말한다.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면 자기 자신까지 기쁨이 넘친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다면 우리의 양손에 그리고 가슴에 기쁨이 가득할 것이다. 만약 산월기 속의 이징이 박수의 기술을 알고 자신이 먼저 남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이었다면, 아니 그렇지 않더라도 있는 그대로의 자기 삶에 박수를 칠 줄 아는 사람이었다면 산골짜기로 들어가 배고픔에 시달리는 맹수가 되는 비극은 결코 없었을 것이다. 오늘부터 가족이나 동료에게 내가 먼저 아낌없이 박수를 보내는 사람이 되자. 그렇게 한다면 니체의 말처럼 당신의 양손에 그리고 가슴에 기쁨이 가득해질 것이다. 니체가 말하는 초인의 모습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린아이처럼 웃고 춤추라는 내용도 있고요. 오늘 읽어드린 부분처럼 박수를 칠 줄 아는 인간이 된다면 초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를 위해 박수를 치고 타인을 위해 박수를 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네요. 오늘 여러분들도 자신의 삶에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박수를 쳐주고 그 기쁨을 느낄 수 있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낭독하는 그녀 박영은이었습니다. 오늘도 힘껏 박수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